이 성은
개잖아.
어라? 똑똑한 민수현 씨는 개가 거북하셨나 보네요.
그야 거북하죠. 이렇게 큰 개잖아요. 설마 물지 않겠죠?
걱정 마세요. 빅터 씨는 착한 개니까요. 함부로 사람을 물진 않으실 거예요.
착한 것도 아니고 개도 아니지만 함부로 사람을 안 무는 건 사실이다. 입안이 가렵다면 인간보다는 뼈다귀를 무는 게 낫지.
말을 하잖아. 서피드 말고 또 말을 하는 차원종이 나타나다니.
어라? 빅터 씨와는 초면이셨군요. 아까부터 이 근처에 계시던 빅터 씨와 마주치지 않으셨다니 상당히 바쁘셨나 보네요.
잠깐 다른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감찰관님과 통신 장비를 손보고 있었어요. 덧붙여 저수지는 캐롤리엘 씨를 돕는 중이고요. 저희는 싸우는데 크게 도움이 못 되니 자질구레한 일이라도 맡아야죠.
크게 도움이 못 된다뇨. 여러분이 없었다면 저도 무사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 세상에 도움이 되지 않는 자란 없는 법이지. 의외로 스스로는 잘 모르는 법이지만.
개에게 이런 충고를 듣게 되다니.
나는 개가 아니다. 여러 번 말하게 하지 마라.
네, 네. 빅터 씨는 개가 아니에요. 자, 착한 빅터 씨, 머리를 쓰다듬어 드릴게요.
나쁘지 않은 기분이군.
지금 헥헥거린 거 아니야? 역시 개인개.
<clears throat> 잘못 들은 거다. 귀가 나쁜 인간이로군. 자, 이번에는 턱 아래쪽을 쓰다듬어 주지 않겠나, 루시? 이 성은 주인이 있는 곳이다. 잠시 이성을 잃었던 것 같군. 이 정도 쓰다듬어진 걸로 이성을 잃다니. 역시 내 몸은 약해진 것 같다. 그래, 말이 나온 김에 설명해주지. 난 지금 많이 쇠약해진 상태다. 나는 본래 냄새를 통해 위험을 파악하고 순간적으로 몸을 빠져나오는 것이 특기인 자였다. 헌데 모종의 사건을 겪고 나서 몸이 어쩐지 제대로 움직이지 않게 된 것 같군. 원래 나였다면 네가 위상력을 쓸 수 있는 인간이란 사실을 곧장 알아차렸을 것이다. 쉽게 할 수 있었던 것을 할 수 없게 된 상실감. 제법 괴롭군.
그 기분 왠지 알 것 같네요. 어떤 곤란한 일을 겪으신 거죠?
별일은 아니다. 그저 위상력을 잃었을 뿐.
위상력을 잃어? 차원종이?
사정이 있었다. 목숨과 맞바꿀 만한 사정이. 아니, 내 존재의 의의와 맞바꿀 만한 사정이라 해야겠군. 덕분에 여러 가지 재주를 잃었지. 그래도 너희가 염려할 일은 아니다. 그런데 좀 신경 쓰이는 말을 하는군. 내 기분을 알 것 같다니.
루시, 너도 무언가를 잃어버린 건가?
네. 아주 중요한 것을 잃어버렸어요. 절대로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을.
그런가? 그거 유감이군. 하지만 너무 상심하고 있지만은 마라. 잃어버렸다고 해서 주저앉아 있을 수만은 없어. 잃어버린 자에게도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거다.
참 좋은 충고네요. 빅터 씨는 현명한 분이시군요.
나 자신에게 들려주기 위해서 한 말일지도 모르겠군. 그보다도 잊고 있던 게 기억이 났다. 전선에 나가 있는 내 동료, 흑지수란 자에게 교신을 보내두어라. 서로 적이라 오해하여 싸울 것이 걱정되니까 늘 주변을 경계하도록 해라.
흑지수라는 사람의 아이디는... 아, 이거네요. 통신을 시도해볼게요.
비둘기, <laughs> 여기까지 함께 와줬군요. 이제는 익숙해져서 마치 잘 아는 친구 같아요.
그렇죠? 저도 그런 기분이에요. 오래 만지다 보니 정이 들었달까.
흑지수 들리나? 빅터다.
통신. 아, 무슨
잡음이 심하네요. 성이 커다래서 전파가 안 닿는 걸까요?
신호 불량으로 끊어졌네요. 차원종들이 방해 전파라도 흘리는 걸까? 스네처 타입은 안 보였었는데.
혹시 비둘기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요?
아니요. 기기에는 이상이 없어요. 에러 코드가 뜨긴 했지만 기기 이상과 관련된 건 아니에요. 이 에러 코드는 통신 방해가 끼어들었을 때 출력되는 코드인데.
단순 고장은 아닐 거예요. 리버스 휠의 통신 기능도 마비됐거든요. 우리의 성의 차원종이 나타났다는 말을 듣고 지원을 요청하려 했었는데 어째서인지 외부와 연락을 주고받을 수가 없네요. 누군가가 통신을 방해하는 것이 분명해요.
보통 통신을 방해하는 차원종은 스네처 타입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곳에 나타난 차원종들 중에 스네처 타입은 없었죠? 생전 처음 보는 차원종들 뿐인데. 감찰관님은 좀 아시겠어요?
실은 저도 잘 모르는 개체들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불안하네요. 저들의 감정이 찌를 것처럼 따갑게 다가오는데도 그 내면을 들여다볼 수가 없어요. 마치 기계 같은 느낌. 아니, 기계보다는 본능만으로 움직이는.
감찰관님도 잘 모르는 차원종이라니.
그래서 지원을 요청하려 했던 건데 굉장히 난처해졌네요.
과연 너희들은 닥터 호프만에 대해 모르는 건가?
서피드.
닥터 호프만? 어디서 들어본 이름인데?
생물 다큐멘터리였던가.
모른다면 그걸로 됐다. 알아서 좋을 것은 없는 이름이지. 중요한 것은 이곳에 차원종들이 나타났다는 사실이다. 외부의 도움을 요청할 수는 없지만 너희들이 타고 온 비행정을 타고서 달아날 수는 있지. 저 비행정이라면 나도 알고 있다. 저것의 원래 주인들과 행동을 같이 했었지. 저것을 이용한다면 손쉽게 달아날 수 있을 터.
당신은 가지 않을 건가요?
<laughs> 그럴 수야 있나. 이곳은 내 친구들의 집이다. 녀석들이 돌아왔을 때 집이 엉망이 되어 있다면 몹시도 안타까워하겠지.
그렇군요. 알겠어요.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를요. 원래는 상부와 연락해서 방침을 정해야 하지만 통신은 연결되지 않고 임시 지부장님께서는 의식이 돌아오지 않으셨죠. 그러니 이곳에서는 임시로 제가 지휘관을 맡도록 할게요. 어찌되었건 차원종을 방치하면 큰일이니까 우선은 통신 장애의 원인을 조사하고 해결되는 대로 지원을 요청하도록 해요.
네, 참 좋은 생각이에요.
빅터, 저는 이제 막 이곳에 와서 잘 모르는 것이 많은데 지금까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상세히 알아볼 수 있을까요?
알겠다. 내가 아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가르쳐주지.
그동안 당신은 현장에 나가 차원종들을 제거해주세요. 통신이 잘 되지 않으니 위험하다 싶으면 곧장 돌아오셔야 해요. 부디 무리는 하지 마세요.